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친구하고 씨사이드 파크에 있는 족욕장을 놀러 왔거든요. 근데 족욕장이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부터 임시 휴장입니다. 그래도 온 김에 족욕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임시 휴장인데 나중에 다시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위에 차단하는 게 없어서 여기서 만약에 족욕을 해야 된다 그러면 살짝 걱정을 했어요. 햇볕도 그렇고 물론 맑은 날 그냥 잠깐 앉아있긴 좋겠지만, 그런데 저쪽에 진짜 족욕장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죠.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오늘부터 임시 휴장입니다. 5월 4일날 개장을 하고요. 공사를 한다네요. 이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하더니 오늘이 4월 30일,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네요. 해수 족욕장 바로 옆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씨사이드 파크가 저기 railroad도 있고 아이들과 같이 놀러 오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해수 족욕장 한번 보시죠. 이쪽 파트는 야외로 오픈이 되어 있네요. 오픈이 되어 있어서 지금 여기로 수조로 물이 흐르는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보수 작업이라 저희가 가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안쪽에서는 햇빛이나 그런 거에 좀 상관없이 안쪽에서도 족욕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아니라는 안타깝습니다. <laughs> 바로 옆에는 이렇게 놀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같이 오면 놀이터에서 같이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도 탑승할 수 있게끔 고려됐네요. 어떤 거? 저것도 그런 종류야? 자, 특이하게 생긴 그네가 있어서 엄마하고 아기랑 같이 탈 수 있는 그런 그네인 줄 알았는데요. 장애 아동이나 그런 아동을 배려한 그런 그네랍니다. 아무래도 보호자가 같이 타줘야 되니까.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화장실 위치 안내도 이렇게 점자가 있어서 만지면서 알 수 있겠더라고요. 족욕을 하지 못한 아쉬움에 이리저리 산책을 했는데요. 그것도 좋았어요. 그리고 족욕을 할 때 마시려고 싸왔던 국화차를 같이 나눠 마시며 한참 동안 수다를 떨었답니다.
그렇게 한참 수다를 떨고 난 다음에 우리는 점심을 먹으러 구호배트 쪽으로 왔어요. 구호배트 쪽은 횟집이 많은데요. 저희는 오늘 회를 먹을 건 아니고 브런치 맛집인 하와이유 그대를 갈 겁니다. 여기는 바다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의 높은 층에 있어서 바다를 조망하면서 식사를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오늘 친구와 한번 같이 와봤어요. 내부는 전체적으로 시원시원하네요. 그리고 창문이 다 통창이어서 바깥을 조망하는데요. 정말 바다를 바라보니 왠지 바깥에서 그냥 지나가면서 보는 바다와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무엇이 좋을까 이것저것 살펴보다가 많은 사람들이 브런치 카페라고 알려준 곳이라 브런치를 먹어보려 합니다. 지금 열심히 먹고 있죠? <laughs> 이거는 이 안에 이게 빵인데 지금 이게 계란물이거든요. 계란물에 야채를 풀었는데 안에 조금 매콤한 게 씹힌 거 보니까 약간 매콤한 고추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고 게살 이런 애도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피자 치즈 얹어져 있어서 이 소시지가 같이 있으니까 아침에 집에서 이렇게 차려줘도 좋을 것 같아요. 동네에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는 것을 같이 나누면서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는 이것저것 수다도 떨고 음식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그러면서 즐거운 시간을 같이 보냈습니다. 점심을 먹고 친구랑 같이 카페를 오려고 그랬는데요. 여기 시사이드 파크에 카페가 생겼다고 해서 왔어요. 시사이드 파크는 저기 저 해안을 따라서 파크가 조성되어 있고 railroad도 있고 그런 데거든요. 한번 잠깐 보고 들어가려고요. 여기 자전거를 빌려서 탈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영종도 시사이드 파크에 2인용 자전거도 있고 4인용 자전거도 있네요. 시사이드 파크에는 자전거길이 있대요. 시사이드 파크가 저 해안가를 따라서 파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laughs> 우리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아, 우리가 지금 여기 있구나. 여기 있네요. 여기 있고 족욕장이 그때 갔던 족욕장이 아마 이쪽 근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4인용 자전거, 2인용 자전거가 있죠? 이 4인용, 2인용 자전거를 빌려 탈 수 있습니다. 여기 레일 보이시죠? 이 레일이 레일바이크를 탈 수 있는 데예요. 저기 레일바이크 온다. 저기 인공폭포 사이로 레일바이크 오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가 레일바이크를 타고 돌 수도 있어요. 와, 그럼 이게 이렇게 내려가는구나. 건너갈 수 없게. 아, 재밌다.
차단기가 있어. 우와, 저거 타면 재밌을까? 힘들 것 같은데? 손을 흔들어 주고 싶지만. <laughs> 바이크가 지나간 다음에 철도길에 올라와 봤어요. 왠지 테마파크에 온 기분이잖아. <laughs> 날이 너무 맑고 꽃도 예쁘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라 카메라를 맡기고 저만치 앞으로 걸어갑니다. 무언가 자유로운 느낌? <laughs> 와, 이런 날은 정말 바깥에서 놀아줘야 돼요. 자유로운 기분에 글쎄 요렇게도 놀아봅니다. <laughs> 이거 어린 시절에 했던 거 아닌가요? 아, 왠지 너무 즐거워요. 짜잔! 안녕! 봄 햇살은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이어서 마음이 한껏 설렜어요. 이렇게 계속 걸어만 가도 기분 전환이 되고 에너지가 충전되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에는 어린이들을 위한 물놀이장이 있어요. 날씨가 따뜻하지 않을 때는 그냥 놀이터로 애들이 신나게 뛰어노는데요. 날이 따뜻해지고 또 이제 수영을 할 수 있을 만큼 따뜻해지면은 저기서 물이 나와요. 저쪽에 보면 위에 바스켓이 있거든요. 그거 아시죠? 바스켓에서 물 똥 떨어지면은 그 물 확 떨어지는 거 맞을 수 있는 거. 그렇게도 놀 수 있고 바닥이 약간 깊이가 있어서 거기가 물이 찰랑찰랑 채워지기도 해요. 그럼 아이들이 정말 즐겁겠죠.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는 이런 데 잘 찾아다녔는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벌써 다 커버렸네요. 그리고 이 주변을 살펴보면 여기에는 이렇게 데크도 있어요. 저기 뒤에 파라솔 같은 거 보이시나요? 저렇게 파라솔을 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데크에 파라솔을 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기서는 부모님들이 앉아서 쉬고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신나게 뛰어노으며 추억을 쌓는 거죠. 물놀이장 바로 옆에 있는 카페 건에 올라가 봅니다. 이 카페는 전망이 아주 좋다고 들었어요. 자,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2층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높진 않은데 어떤 전망이 펼쳐질까요?
우와, 이 위에서는 바다를 조망할 수 있고 또 파라솔도 있어서 여기 앉아서 커피를 마시며 앞을 바라볼 수가 있겠네요. 와, 앞에 레일바이크 타는 사람들도 보이고, 저쪽에 인공폭포도 보이네요. 저 바다 건너에는 저쪽에 인천대교도 보이고, 저쪽으로는 구시가지. 저건 전망대예요. 오, 저는 뭐지? 저기가 구시가지. 저기는 월미도 있는 데네요. 아, 저쪽이 송도 지역이고 송도 신항? 그리고 저 끝으로 인천대교가 보여요. 이제 카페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안으로 들어오니 모든 게 널찍하고 환해서 좋았어요. 아마 전체 면이 통창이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천정도 아치형으로 만들어 놓은 이 천정이 참 인상적이었고요. 그렇지만 역시 날이 좋은 날은 밖에서 있는 것이 좋겠죠?
근데
내부에 있다가 외부가 더 좋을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이해를 한다 하더라도 얼마나 놀고 싶겠냐. 애들 뛰어놀고
그렇게 또 한참 수다수다를 떨다가 보니 이쪽에 앉는 것보다는 같이 앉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우리는 풍경을 같이 바라보고 있어야 되니까요. <laughs> 이게 정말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 탁 트인 바다를 바라보면서 같이 수다를 떨고 있으려니까 왠지 일상에서 벗어나 멀리 나들이 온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일상의 브레이크를 여유롭게 같이 즐기고 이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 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할 일이 꽤 많죠, 집에서? <laughs> 오늘은 정말 즐거웠습니다. 맛있는 것도 먹고 맛있는 차도 마시고 이렇게 바다 구경도 하고 이런 날이 우리 일상의 가장 큰 행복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